왜 지금 우리는 알부민에 주목해야 하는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를 응원하는 건강전도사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여러분, 요즘 몸 상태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실 때가 많으시죠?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천근만근 무겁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퉁퉁 붓거나 저녁에 양말을 벗었는데 양말 자국이 깊게 파여서 한참 동안 사라지지 않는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보통 이런 증상을 보고 나이 들어서 그래, 어제 좀 짜게 먹었나 봐 하고 가볍게 넘기곤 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화의 증거가 아니라 우리 몸속의 생명, 단백질이라 불리는 알부민 수치가 바닥나고 있다는 아주 위험하고 절박한 신호일 수 있다고 말이죠. 알부민은 우리 몸의 엔진을 돌리는 연료이자 혈관이라는 고속도로를 관리하는 관리자입니다. 이 수치가 떨어지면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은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져 대상포진이나 폐렴 같은 무서운 질환에 노출되기 쉽고 기력이 없어서 바깥 활동조차 힘들어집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십오 분이라는 시간 동안 알부민이 정확히 무엇인지, 왜 우리 중년 건강의 핵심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병원 도움 없이도 알부민 수치를 꽉 채울 수 있는지 그 비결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 건강 지도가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제이 장 우리 몸속의 만능 일꾼 알부민. 본격적으로 알부민에 대해 알아볼까요? 알부민이라는 이름은 들어봤지만 정확히 우리 몸 어디서 무슨 일을 하는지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알부민은 우리 몸의 거대한 공장인 간에서 만들어지는 단백질의 일종입니다. 우리 혈액 속에는 수많은 단백질이 떠다니는데 그중 절반 이상이 바로 이 알부민입니다. 알부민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혈관의 수문장 역할입니다. 여러분, 삼투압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알부민은 혈액 속에 머물면서 수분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꽉 붙잡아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알부민이 부족해지면 혈관 속에 있어야 할 물들이 혈관 밖 세포 사이사이로 다 새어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겪는 부종, 즉 몸이 붓는 현상의 근본 원인입니다. 두 번째는 최고급 운반 트럭 역할입니다. 우리가 몸에 좋다고 먹는 비타민, 미네랄, 호르몬, 심지어 우리가 먹는 약 성분들까지도 알부민이라는 트럭에 실려야만 필요한 장소로 배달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비싼 산삼이나 영양제를 먹어도 내 몸에 알부민이 부족하면 그 좋은 성분들이 갈 곳을 잃고 몸 밖으로 배출되어 버립니다. 결국 알부민은 우리 몸의 물기를 조절하고 물자를 나르는 가장 기초적인 인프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삼 장 왜 나이가 들수록 부족해질까?
그렇다면 왜 유독 오십 대와 육십 대에게 알부민이 강조될까요? 젊을 때는 간이 튼튼해서 알부민을 펑펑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세 가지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첫째, 간의 생산 능력 저하입니다. 알부민은 오직 간에서만 만듭니다. 나이가 들면 간세포의 기능이 예전만 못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알부민을 찍어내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둘째, 식습관의 변화와 흡수율 저하입니다. 이제 고기는 소화가 안 돼서 못 먹겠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단백질 섭취가 줄어드니 알부민을 만들 재료 자체가 부족해집니다. 설령 고기를 드셔도 위장 기능이 약해져서 영양분을 몸속으로 흡수하는 비율이 젊을 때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셋째, 만성질환의 공격입니다. 당뇨나 고혈압을 오래 앓으신 분들은 신장 기능이 서서히 약해지는데 이때 알부민이 소변으로 야금야금 빠져나가는 단백뇨 현상이 생깁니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이유로 알부민 수치가 정상 범위의 턱걸이에 있거나 미달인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기운이 없고 몸이 무거운 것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실제로 내 몸속 단백질 창고가 비어가고 있다는 신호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제사장 내 몸의 알부민 수치 확인법과 자가진단. 지금 당장 병원에 가서 피 검사를 하면 좋겠지만 그 전에 집에서도 내 상태를 확인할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항목 중 본인이 몇 개나 해당하는지 체크해보세요. 아픈 테스트 정강이 뼈 앞부분의 살을 엄지손가락으로 오 초 동안 꾹 눌렀다가 떼보세요. 건강한 사람은 바로 튀어오르지만 알부민이 부족해 부종이 있는 사람은 누른 자국이 십 초 이상 그대로 패여 있습니다. 복부 팽만감과 복수, 특별히 많이 먹지 않았는데도 배가 항상 빵빵하고 가스가 찬 느낌이 들며 복부가 늘어진 느낌이 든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피부와 손톱 상태, 피부가 유난히 건조하고 가려우며 손톱이 얇아지고 쉽게 갈라진다면 단백질 합성 능력이 떨어졌다는 증거입니다. 소변의 거품, 소변을 본 후 거품이 심하게 생기고 시간이 지나도 잘 사라지지 않는다면 알부민이 신장을 통해 새어 나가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만성적인 피로감, 충분히 잠을 잤는데도 아침에 눈을 뜨기가 힘들고 오후만 되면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혈액 속 알부민이 부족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중 세 개 이상 해당하신다면 여러분은 지금 당장 알부민 관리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제오 장 알부민 수치를 높이는 마법의 식단 가이드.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알부민을 채울 수 있을까요? 정답은 입에 있습니다. 알부민은 약이 아니라 우리가 먹는 음식을 통해 간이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첫 번째 추천 식품은 달걀 흰자입니다. 달걀은 지구상에서 단백질 효율이 가장 높은 식품입니다. 특히 흰자는 순수한 단백질 덩어리로 간이 알부민을 만드는 데 필요한 최적의 재료를 제공합니다.
노른자는 하루에 한두 개가 적당하지만 알부민이 부족한 분들은 흰자를 하루에 삼에서 네 개씩 꾸준히 드시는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황태와 북어입니다. 황태는 단백질 함량이 닭 가슴살보다 두 배 이상 높습니다. 특히 간을 보호하고 해독하는 메티오닌 성분이 풍부해서 알부민 공장인 간을 청소해주면서 재료까지 공급해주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고기 우둔살과 같은 저지방 육류입니다. 동물성 단백질에는 식물성 단백질에 부족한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어 알부민 합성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에 꿀팁 하나 더. 단백질만 드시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이때 무나, 무나, 파인애플, 키위 같이 단백질 분해 효소가 많은 식품을 곁들이시면 흡수율을 비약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씨가 풍부한 채소를 함께 드세요. 비타민씨는 단백질이 우리 몸속 조직으로 합성되는 과정에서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제육 장 알부민 영양제와 주사, 오해와 진실. 음식으로 챙기기 힘든데 영양제나 주사는 어떨까요? 라는 질문 정말 많이 하십니다. 먼저 시중의 알부민 영양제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정확히는 알부민 그 자체가 아니라 알부민을 만드는 재료인 고농축 아미노산인 경우가 많습니다. 식사가 너무 힘들거나 소화력이 극도로 떨어진 어르신들에게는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제품을 고르실 때는 함량뿐만 아니라 흡수가 잘 되는 엘-형 아미노산인지 확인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음으로 알부민 주사입니다. 기운 없으니 주사 한 대 맞으면 되겠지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알부민 주사는 사실 매우 위중한 환자들에게 쓰이는 전문 의약품입니다. 혈중 수치가 삼 점 영 이하로 심하게 낮은 경우에만 의료진의 판단하에 맞아야 합니다. 수치가 정상인데도 주사를 맞으면 우리 몸은 아, 밖에서 알부민이 들어오네? 이제 안 만들어도 되겠다 하고 간이 이를 멈춰버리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가장 좋은 것은 내 몸의 간이 스스로 알부민을 만들 수 있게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주사는 응급처치일 뿐 평생 갈 수 있는 건강의 기초는 식습관이라는 점을 꼭 명심하세요. 제칠 장 알부민을 지키는 생활습관과 주의사항. 음식을 잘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내 몸속의 알부민을 지키는 것입니다. 첫째, 과도한 음주는 절대 금물입니다. 술을 마시면 간은 알코올을 해독하느라 알부민을 만들 여력이 없어집니다. 알부민 공장에 불이 난 격이죠. 둘째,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단백질 저장소입니다. 근육량이 많으면 알부민 수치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오십 대, 육십 대에게 걷기 운동도 좋지만 가벼운 스쿼트나 아령 운동 같은 근력 강화 운동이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 셋째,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생활화하세요. 일 년에 한 번 건강검진 결과표를 보실 때 알부민 수치를 꼭 확인해 보세요.
정상 범위는 삼 점 오 이엠지디엘입니다. 만약 사 점 영 미만으로 떨어지고 있다면 이미 빨간불이 켜진 것이니 관리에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 이미 신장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고단백 식단이 오히려 신장에 큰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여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결론, 활기찬 노후 알부민의 답이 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알부민에 대해 심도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을 딱 세 가지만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몸이 붓고 기운이 없다면 알부민 수치를 의심하라. 둘째, 달걀 흰자, 황태, 소고기 같은 양질의 단백질을 매일 조금씩이라도 꼭 섭취하라. 셋째, 간을 아끼고 근육을 키워 내 몸의 알부민 공장을 활발하게 돌려라. 나이가 든다는 것은 서글픈 일이 아니라 내 몸을 더 세심하게 돌볼 기회가 왔다는 뜻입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삶은 달걀 하나 더 올리는 작은 실천이 십 년 뒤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짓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에 기력 없어 하시는 친구분들, 가족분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공부하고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에도 오천육십 세대에게 꼭 필요한 정직하고 깊이 있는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더 활기차고 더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